열자왈, 열자가 말하기를 치로옹고하라도 어리석고 귀먹고 고질병 있고 말 못하더라도 가호부요 집안은 호화로운 부자요 지혜 총명이라도 지혜롭고 총명하더라도 각 수빈이라 도리어 빈궁함을 받느니라. 연월 일시 해제정인된 해와 달과 날과 시가 다 결정되어 있는데 산래 유명 불유인이라. 셈해보면 천명으로 말미암지 사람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니라. 열자는 도가사상을 가진 사람으로서 본명은 열어구입니다. 열자 팔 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연월일시라는 것은 팔자를 뜻하는 것이죠. 팔자가 정해져 있다. 해와 달과 날과 시는 모두 간지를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간지 두 글자를 네 번에 사용하니까 팔자가 되는 것이죠. 팔자는 정해져 있다 이 얘기입니다. 다기망양이라. 마늘 다 갈림길 기 이를 망 양양. 갈림길이 많아서 양을 잃다. 열자 설부편에 나오는 고사로 달아난 양을 찾다 여러 갈래의 길 앞에서 길을 잃었다는 의미입니다. 학문의 길이 여러 갈래로 복잡한 길과 같아서 자칫하다간 길을 잃어 돌아올 수 없게 된 양처럼 정신을 차리지 못할 수 있기에 이를 경계하는 의미입니다.